그 유명한 무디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문제가 없는 곳이 있을까요? 혹시 아신다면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던 무디는 저 뒷동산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동산 뒤에 공동묘지에 가보십시오. 공동묘지에 있는 시체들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무디의 말을 들은 그 사람은 아무 소리도 못하고 돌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질의 문제 가지고 있습니까? 자녀 교육이 문제입니까? 부부간의 가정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인간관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에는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하다못해 교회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문제는 있습니다. 노만 핀, 필 빈센트 박사, 유명한 분이죠. 그분에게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박사님, 문제 없는 교회를 아십니까? 가르쳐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빈센트 박사는 문제 없는 교회요? 문제 없는 교회 찾으, 찾으시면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그렇게 반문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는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처럼 교회 내에는 뭐 학교나 군대나 회사, 하다못해 시장 등의 아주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다양한 계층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초월해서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지만 때로는 그 안에서 갈등하고 상처받는 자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울려고 내가 왔던가, 교회에 상처받으려고 내가 왔던가, 이런 고민을 털어놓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요, 가정교회를 하면서 목장에서 서로의 섬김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내놓고 또 털어놓고 이야기하고 격려와 이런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다고 전혀 없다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교회 내에서의 갈등과 다툼은 비단 현대 교회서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인 초대교회, 빌립보 교회 내에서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서도 투기와 분쟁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바울과 인간적인 경쟁을 하려는 불순한 동기로 복음을 전한다고 난리 법석을 떠는 무리들이 있다고 일 장에서 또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 장 이 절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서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다른 마음을 품는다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교회 내에서 여자들끼리의 갈등도 무시하지 못할 만큼 심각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그 안에 다툼도 있었고 허영으로 하는 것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빌립보 교회 내에서 자만심과 허영심이 꽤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빌립보 교회의 모습을 볼 때 예나 지금이나 뭐 초대교회나 지금 현대교회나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 문제들은 동일하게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에는 언제든지 문제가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문제가 있고 직장에서도 문제가 있고 가정에서도 문제가 있고 어디든지 문제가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인간관계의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인간관계의 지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합니다. 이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돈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인간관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답은 육 절로부터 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십니다.
즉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본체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오십 퍼센트 하나님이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백 퍼센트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기지 않고 자신을 낮추셔서 사람의 모습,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종의 모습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자신이 앉아야 할 자리에 제자들을 앉히시고 허리를 굽혀서 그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또한 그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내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분으로 마땅히 누려야 될 모든 권리와 영광과 특권들을 포기하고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겸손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해라. 겸손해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겸손하게 살아가면, 우리가 낮추어서 낮아져서 살아가면 반드시 높아집니다. 반대로 나 자신이 자꾸 높아지면 낮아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낮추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늘나라의 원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만물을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게 하시고 경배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돌아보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복받을 일입니다. 그래서 서로서로가 겸손하게 돌아볼 때 자신도 잘하고 상대방도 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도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돌아볼 때 나도 기쁘고 상대방도 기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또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말이죠, 서로 돌아봅시다 그랬습니다. 자, 옆 사람 보고 서로 돌아보며 사십시다. 예, 서로 돌아보며 사는 겁니다. 예. 여러분, 서로 돌아보는 것은 성도의 몫입니다. 이렇게 서로 돌아보는 일이 많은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굳은 일이 생기면 만사를 다 제껴놓고 돌아보고, 좋은 일이 생기면 매일같이 좋아하고 축복하고 축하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아멘. 예. 뉴욕시장을 지낸 구아르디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뉴욕에서 판사를 역임한 사람인데 판사 시절에요, 재판으로 유명한, 유명해진 사람입니다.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어느 날 빵 한 조각을 훔쳤다는 혐의로 한 노인이 들어왔습니다. 그 노인은 떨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이 지금 굶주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판사 구아르디아는 말이죠, 벌금형 십 달러 판결을 내렸습니다. 빵을 훔쳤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법에는 예외가 없다는 것이 그의 지론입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주머니를 뒤져가지고 다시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십 달러를 당신의 벌금으로 내가 내겠소. 그리고 자신이 내어놓은 그 십 달러짜리 그 지폐를 갖다가 자신의 모자를 벗어가지고 집어넣고 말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 법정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 달러씩 벌금을 부과합니다. 굶주린 사람이 먹을 빵이 없어서 도둑질을 하게 한 방조의 책임으로 일 달러씩 벌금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모자를 돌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감동하면서 다 돈 냈습니다. 사람들은 눈시울이 뜨거워졌고 그 노인은 구십사 달러의 돈을 갖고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재판정을 나갔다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재판만큼이나 유명한 재판이었습니다. 그분은 그 후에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판사로 유명해지면서 뉴욕의 시장이 된 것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가지고 이제 도와주는 것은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는 좋은 일입니다. 그리고 서로 돌봐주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돌아보는 삶을 살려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자, 옆 사람 보고 남을 낮게 여기십시다. 한 번 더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십시다. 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오늘 이 절로 삼 절에서 말하죠. 마음을 같이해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 다 같은 말입니다. 무슨 일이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뭐요? 남을 낮게 여기라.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다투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낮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다른 사람과의 다툼이나 경쟁은 대단히 좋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없으니까 뭐 마음 놓고 말할 수 있지만 경쟁이 지나치면 미움이 되는 것입니다. 주위에 경쟁 상대가 있으면 심신이 고달파집니다. 그 사람에게 신경을 쓰다 보면 내가 정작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출세한 친구 때문에 평생을 불행하게 지낸 사람이 있답니다. 초등학교 때 같은 반으로서 공부도 자기보다 못했고 항상 학교 생활에서 뒤떨어졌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수십 년이 지난 어느 날 티비를 보다가 기절초풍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과거에 초등학교 다닐 때 그렇게 비실비실하던 그 친구가 고위 관리가 되었습니다. 티비에 얼굴이 비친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심심하면 등장하는 유명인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티비를 통해서 친구의 모습을 본 이 사람이 항상 중얼대는 말이 있습니다. 저 친구는 학교 다닐 때 별 볼일 없었던 친구였는데, 쟤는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여러분, 그 사람은요, 과거에 대한 집착 때문에 항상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친구는 학교를 졸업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동안 그 사람은 학창시절 그 자랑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정작 자신은 인생을 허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에 대해서도 그런 분이 몇 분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별 볼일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 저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연스럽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도 내세울 게 없거든. 촌놈이제, 공부도 못했제, 실력도 없제, 예? 인품도 뭐 시원찮아요. 지금도 시원찮아요. 예. 다른 사람이 다 나보다 좋아 보이는 거야. 우리 목사님들 보면 다 제가 존경합니다. 정말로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나보다 실력도 낮고 다 낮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성도들을 볼 때도 그렇습니다. 예, 더 나아요, 저보다. 저보다 참 존경스러워요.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내가 성도가 되었으면 저만큼 저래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자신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특별히 우리 목자 목녀들 헌신하고 수고하는 거 보면요, 제가요 진짜 감동하고 감, 감동합니다. 내가 목자가 되면, 목녀가 되면 진짜 저래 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 저 자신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자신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여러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은 내가 행복하고 편안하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비교하다 보면 경쟁심 생기고, 경쟁심이 생기가, 생기다 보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세상에서는요, 다른 사람을 경쟁 상대로 봅니다. 직장에서도 그렇죠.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경쟁 상대는 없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서로 세워주고 서로 도와주는 조력자들만 있을 뿐입니다, 교회 안에는. 그래야 교회가 교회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투게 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않으니까 이게 다툼이 된다는 거죠. 반면에 완전히 자신을 낮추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생긴다고 할지라도 먼저 숙이고 먼저 낮추기 때문에 큰 문제로 비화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삶을 살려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섬겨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자, 옆 사람 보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섬깁시다. 다른 사람의 입장 중요합니다. 오늘 사절에서 말씀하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그랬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 대해서만 집중하면 인간관계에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인간과의 문제가 생기는 것은 다른 사람의 사정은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고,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생각하고, 자기 기준에 따라서 이게 그 판단을 하기 때문에, 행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돌아본다는 말은요, 돌아본다는 말은 한자어로 하면 배려라는 말이에요. 배려. 이 돌아본다는 말은 그 사람과 같은 입장에서 같은 생각을 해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철저하게 남의 입장이 되어 보아야 합니다.
시어머니 안 모셔보신 분이요, 거기에 대해서 무슨 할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안 모셔봤으면. 예. 여러분, 목사는 성도들의 입장에 서봐야 합니다. 목사가 성도들의 입장에 서봐서 거기에서 이 뭐 예배나 설교나 이런 것이 어떤가 생각해보지 않으면 안 돼요. 허공을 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목사의 입장에 한번 서봐야 돼요. 여러분, 저 목사의 입장에 한번 서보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바꿔서 생각, 입장 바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예. 우리 교회는요, 저 우리 직원들에게 그럽니다. 우리 직원들에게는 자주 제가 말씀하는데, 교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라. 교인들의 입장에서. 교인들의 입장에서 생각, 바꾸고 생각해가지고 그들을 섬기게 되면 우리 일이 더 복된 일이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제대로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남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교회도 생각하게 됩니다. 남을 생각할 줄 알아야 주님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이웃 생각할 줄 모르는 사람이, 볼 줄 모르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섬깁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돌아볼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마음을 나누어야 돼요. 마음을 나누어야 돼요. 여러분, 목장 모임에서 구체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까? 서로를 기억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마음을 들어주고 마음을 털어놓고 그리고 위로하고 그리고 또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이게 마음을 나눈다는 말은요, 마음이 통한다는 말 아닙니까? 목장이 목장이 되면 서로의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남녀가 말을 하고 생각하는 것도요, 근본적으로 다르답니다. 여자들은 이야기를 할 때요, 주로 상대방에게 집중한답니다. 반면에 남자들은요, 자신에게 집중해서 말을 한다는 거죠. 예? 또 남자들은 요약해서 말을 합니다. 간단간단하게. 제가 그렇습니다. 여자들은 같은 이야기라도 길게 늘여서 하기 때문에 남자들이 아주 답답해합니다. 성질 급한 저는요, 답답해서 야, 본론만 본론만 맨날 본론만 이야기하라 이게. 우리 뭐 잘 아는 이야기지만 어떤 여자분이 늘 전화를 했다 하면 두 시간 삼십 분씩 통화를 했답니다. 그리고는 끊을 때 뭐라고 말한다고요? 이따 만나서 자세한 얘기하자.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보니까 어머니가 전화를 삼십 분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물었습니다. 어머니, 어째서 전화를 그렇게 짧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 어머니 대답, 응, 잘못 걸려온 전화야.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도 같이 살아도요, 이야기하는 방법이 다른 거죠. 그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야 말이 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야 세상을 넉넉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시간도 나누어야 합니다. 내 시간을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어야 이웃과 브이아이피를, 성도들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시간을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하는 것은 인생을 넉넉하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목원들을 사, 사랑하고 섬기고 이 브이아이피를 섬기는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이게 브이아이피를 섬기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시간들을 자기를 위해서 다 쓰고 목원들을 위해서, 이웃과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넉넉하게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시간을 말이죠. 시간을 이웃과 가족과 성도들을 돌보는데 많이 할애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신을 위해서 쓰는 시간보다는 이웃을 위해서, 브이아이피를 위해서 쓰는 시간을 많아야 돼요. 그래야 돌보는 거죠. 돌보는 거죠. 이런 시간은요, 하늘의 영원한 시간으로 저축될 것을 믿습니다. 예, 하늘 복을 쌓는 일이에요. 그래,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물질도 나눠야 돼요. 세상에서는요, 물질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요한 물질을 이웃을 위해서 마음을 열어놓고 사용할 수 있는 이웃이 있다면 그 인생은 큰 그릇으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목사님께 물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교회는 성도가 한 사백 명쯤 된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몇 분이나 십일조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대답했습니다. 예, 우리 교회는요 사백 명 모두가 다 십일조 드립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은 사람이, 아니 정말 사백 명 모두가 다 십일조 생활 하십니까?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사백 명 중에 백오십 명은 교회 십일조를 내고 나머지 이백오십 명은 하나님이 직접 거두어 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요, 우리의 가진 것으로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충분히 베풀 수 있습니다. 마음만 있으면. 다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섬김이잖아요. 다른 사람이 나 이거 필요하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기 전에 그 사람이 뭐 필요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가지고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섬김입니다.
이 섬김을 또 다른 것으로 표현하면요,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것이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가 목원들을 섬기는데 목원들이 목자가 되고 초신자가 커서 또 목자가 되고, 예? 또 믿지 않는 사람을 섬기는데 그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 성공시켜주는 거 아닙니까? 성공시켜주는 거, 모든 다른 사람들을 내가 성공시켜주는데 한 역할을 하는 이것이 섬김, 섬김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모이면 경쟁하고 다툽니다. 그 이유는요, 서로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고 지배하려고 하는 우월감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우두머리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누구도 뺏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봤자 우두머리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주님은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요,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돌아보는데 꼭 필요한 덕목의 말씀이죠. 여러분, 교회는 섬기면서 돌보는 모임입니다. 서로를 돌보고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 프란시스처럼 그렇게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과 병든 사람들을 다 돌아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테레사 수녀처럼 그렇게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우리끼리라도 서로 돌아보면서 이웃 모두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브이아이피 세 사람만이라도 돌보고 섬기자는 것이죠. 우리 온 교인들을 다 돌보고 섬기지는 못해도 우리 목장 안에 몇 사람들, 한두 사람만이라도 좀 돌보고 섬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서로 돌아볼 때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거기에 기쁨도 있고 행복도 있습니다. 내가 돌봄을 받고 내가 섬김을 받은 것만큼 나를 섬긴 사람을 섬길 필요는 없습니다. 나를 돌봐주고 나를 섬겼다면 내가 섬김 받은 만큼 누구에게 해줘야 돼요? 내가 나의 브이아이피에게, 다른 사람에게, 나의 섬김이 필요한 사람에게 섬겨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삶의 뿌듯함과 기쁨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서로 돌아보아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섬김으로 서로 돌아보아서 기쁨이 충만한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